안녕하세요. 게임 인생입니다. 저는 tier 칠 등급 최종 보스 피콘 라벤지를 이미 클리어한 상태에서 이천이십 년 이월 프라이멀 피어 모드가 업데이트되고 아크도 업데이트되면서 영상을 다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tier 오 등급 보스 피콘을 처음 사냥할 경우 굉장히 어렵습니다. 피콘을 소환하기 위해선 tier 일에서 tier 사 등급의 보스들을 사냥해서 재료를 모아야 되는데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그 시간 동안 교배를 통해 셀레스티얼 아르젠의 능력치를 올려 tier 오 등급 보스 피콘을 사냥하기 위한 준비를 시작합니다. 교배를 진행하기 전에 이번 영상에서 교배의 목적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테스트에 사용할 아르젠 네 마리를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되는 영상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시청하신 후 활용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레벨 백칠십구 셀레스티얼 아르젠입니다. inventory를 보면 사용 가능 포인트 십일입니다. 스탯을 올려 레벨이 백구십이 되었습니다. tier 오 등급 보스 피콘을 사냥하면 얻을 수 있는 승천 아이템입니다. 주의사항이 몇 개 있습니다. 승천을 하게 되면 공용 inventory에 있는 아이템과 안장이 소멸됩니다. 아르젠의 inventory에 승천 아이템을 넣습니다. 승천 아이템을 inventory 안에서 사용하면 안됩니다. E 키를 길게 누르고 Ascend Dino에 마우스를 가져갑니다. 게이지가 전부 올라간 뒤에 마우스를 클릭하면 승천이 진행됩니다. Ascended 셀레스티얼 아르젠 타비스, 승천 아르젠으로 부르겠습니다. 레벨 백구십을 그대로 물려받았으며 스탯은 랜덤으로 재분배되었습니다. 일곱 개의 스탯을 모두 더해보면 백팔십구입니다. 안장을 회수하지 않아 소멸되었습니다. 아르젠 백칠십구 레벨이고 근접 공격력이 이십이입니다. 만렙 경험치 물약을 미리 먹여 사용 가능 포인트가 팔십팔입니다. 안장이 소멸되니 회수합니다. 체력 스탯에 모두 올려보겠습니다. 백칠십구 더하기 팔십팔은 이백육십칠 레벨이 되었습니다. 승천 방법은 동일합니다. 공용 inventory에 승천 아이템을 넣은 다음 inventory에서 나옵니다. E 키를 길게 누르고 Ascend Dino를 선택하면 됩니다. 승천하면서 공간이 부족했는지 양옆에 있던 아르젠이 이동해버렸습니다.
레벨 이백육십칠 그대로 승계되고 랜덤으로 스탯이 부여되었는데 근접 공격력이 사십칠, 기력이 사십삼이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대성공 수준입니다. 승천 시 스탯이 안 좋게 나온 경우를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백육십칠 레벨입니다. 근접 공격력 삼십이고 기력이 사십사입니다. 한 마리 더 결과만 보여드리겠습니다. 근접 공격력 삼십사입니다. 힘들게 첫 비콘을 사냥해서 획득한 승천 아이템 한 개로 이런 스탯이 나왔다면 암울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백십팔 레벨 아르젠입니다. 스탯을 보면 기력 삼십사, 산소 삼십, 음식 삼십일, 무게 삼십이, 근공 삼십이, 이속 이십육, 체력 삼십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교배로 암컷과 수컷 중 스탯이 높은 것만 물려받아서 레벨이 높은 아르젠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족보를 보면 돌연변이는 한 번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모계 혈통이 이, 부계 혈통은 삼입니다. 스탯을 모두 올려 이백십팔 더하기 팔십팔은 삼백육 레벨이 되었습니다. 삼백육 레벨에 비해 그리 좋게 나온 스탯은 아니지만 레벨이 높기 때문에 전체적인 스탯이 사십을 넘기고 있습니다. 승천한 삼백육 레벨의 아르젠의 족보를 보면 야생으로부터 taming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즉 돌연변이 수치도 지워지게 됩니다. 경험치도 리셋이 되었습니다. 만렙 물약을 먹여보면 팔십팔 스탯을 다시 올릴 수 있습니다. 근접 공격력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기초 근접 공격력이 이십칠인 아르젠입니다. 천백팔십일 점 일 퍼센트에서 팔십팔 스탯을 모두 올려보면 삼천팔백사십일 점 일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이번엔 기초 근접 공격력이 사십팔인 아르젠입니다. 천칠백십 퍼센트에서 팔십팔 스탯을 모두 올리면 오천오백사십칠 점 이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교배로 최대 레벨을 올리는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돌연변이를 사용해 공격력만 올린다든지 또는 체력만 올리는 교배 방법은 다음 영상에 올리겠습니다. 특정 스탯이 높은 아르젠을 구분하기 쉽게 이름을 미리 작성했습니다. 근공 삼십오이고 산소 삼십이며 수컷입니다. 기력 삼십사, 체력 삼십이, 무게 삼십이, 음식 삼십일, 산소 삼십, 이속 이십구입니다. 셀레스티얼 그리핀은 음식 스탯이 사십삼입니다. 이렇게 특정 스탯 한 개가 유난히 높게 나오기도 합니다. 다만 이런 케이스는 아주 아주 희귀합니다. 이번 영상은 높은 스탯만 물려받은 이백이십사 레벨의 아르젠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교배 배율이 높지 않은 서버에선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S 플러스 뮤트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본 설정으로 펄스 사용 시 원소가 열 개 들어갑니다. 설정 변경을 통해 원소 사용 개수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펄스는 교배 시 돌연변이가 태어납니다. 원소를 넣으면 펄스를 작동시킬 수 있는 버튼이 파란색으로 바뀝니다. 체인지 모드를 클릭하면 펄스 효과를 바꿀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펄스는 야생동물의 성별을 바꾸어 줍니다. 펄스 작동 시 암컷은 수컷으로, 수컷은 암컷으로 바꾸어 줍니다. 세 번째 펄스는 성별이 없는 동물에게 성별을 랜덤으로 부여합니다. 네 번째 펄스는 교배가 되지 않는 동물을 교배를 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핀의 경우 성별도 없고 교배도 안되는 동물입니다. 세 번째 펄스로 성별을 부여한 뒤 네 번째 펄스로 교배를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펄스는 육아 시 성장을 멈추는 펄스입니다. 다시 사용하면 해제됩니다. 여섯 번째 펄스는 펄스 일의 작동 시 한 마리의 공룡을 Extinction map에서 등장하는 감염 동물로 바꾸어 줍니다. 피브이피에선 사용하지 못하게 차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적용 방법은 서버 매니저 영상 십이 번 Custom Game User Setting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 펄스는 Aberration map에 등장하는 오염된 동물로 변환해줍니다. 이번 영상에서 S 플러스 뮤트를 이용한 돌연변이 효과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영상 제작을 수월하게 진행하기 위해 교배 속도는 영 점 영영오오입니다. 산후조리 시간이 일, 이 분 정도 되는 설정입니다. 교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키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행동 명령을 선택한 뒤 짝짓기를 선택합니다. 공룡 이름 위에 하트 표시가 나타나며 교배가 시작되었습니다. 시간을 줄이기 위해 교배할 동물 암컷은 미리 짝짓기를 해두었습니다. 교배 중인 공룡 암컷에게 가까이 다가가면 교배 상태 정보가 나타납니다. 교배 중 게이지가 백 퍼센트가 되면 교배가 완료됩니다. 내가 원하는 스탯의 공룡이 태어날 확률을 잠시 계산해 보겠습니다. 수컷의 근접 공격력 삼십오와 암컷의 기력 삼십사를 물려받고 나머지는 관계없는 경우 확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네 마리가 태어났을 때 그중 한 마리가 원하는 공룡이 태어날 확률입니다. 이 말을 앞으로 네 마리 중 한 마리가 태어날 확률입니다 로 줄이겠습니다. 백이십 근공 삼십오 아르젠이 산소 삼십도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근공 삼십오, 산소 삼십과 기력 삼십사인 아르젠이 태어날 확률 계산은 원하는 스탯이 세 개이기 때문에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를 하면 됩니다. 확률은 여덟 마리 중에 한 마리가 태어날 확률이지만 어디까지나 확률이기 때문에 첫 번째나 열다섯 번째 원하는 아르젠이 태어날 수도 있습니다. 수정란이 태어났습니다. S 플러스 hatchery입니다. 수정란을 자동으로 회수해서 부화하기 직전까지 시간을 줄여줍니다. 잠시 교배장을 둘러보겠습니다. 영상 제작을 위해 안전하고 넓은 공간이 필요해 S 플러스 바쿰으로 하늘섬을 만들었습니다. 제작 방법은 Structures Plus 모드로 하늘섬 만들기 영상을 시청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인데 레벨 백팔십사, 근공 삼십오, 체력 삼십이, 산소 삼십이 태어났습니다. 두 번째 레벨 백팔십, 근공이 이십이. 세 번째 레벨 백팔십이, 근공 이십팔. 원하는 스탯이 아니기 때문에 사망시키겠습니다. 네 번째 레벨 백칠십팔 사망시키겠습니다. 다섯 번째 레벨 백구십육, 근공 삼십오, 음식 삼십일, 무게 삼십이, 산소가 이십육이라 조금 아쉽지만 일단 살려두는 걸로 진행하겠습니다. 원하는 스탯을 물려받은 아르젠이 태어날 때까지 교배를 해야 되는 부분과 성장 영상은 넘기겠습니다. 수컷 이백삼 레벨, 근공 삼십오, 산소 삼십, 음식 삼십일, 무게 삼십이를 물려받은 아르젠입니다. 수컷 근공 삼십오, 산소 삼십과 암컷 무게 삼십이, 음식 삼십일을 물려받은 아르젠은 열여섯 마리 중에서 한 마리가 태어날 확률입니다. 암컷 백구십삼 레벨, 근공 삼십오, 산소 삼십, 이속 이십구를 물려받은 아르젠입니다. 암컷 백구십삼 레벨, 근공 삼십오, 체력 삼십이, 산소 삼십을 물려받은 아르젠입니다. 암컷 백팔십육 레벨, 근공 삼십오, 기력 삼십사, 산소 삼십을 물려받은 아르젠입니다.
뒤쪽의 아르젠들은 언급한 스탯과 동일한 아르젠입니다. 교배가 느린 서버에선 여기까지 하는 것도 시간이 많이 소비됩니다. 이 세대의 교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두 마리를 교배해서 근공 삼십오, 산소 삼십, 음식 삼십일, 무게 삼십이, 이속 이십구 아르젠이 태어날 확률은 스탯이 다른 부분만 해당됩니다. 수컷과 암컷의 스탯이 똑같은 근공 삼십오와 산소 삼십은 무조건 물려받습니다. 음식, 무게, 이속이 다르기 때문에 여덟 마리 중에 한 마리가 태어날 확률입니다. 수정란 열 개 한 번에 갑니다. 레벨이 높은 아르젠부터 이백십이 레벨 근공 삼십오, 기력 삼십사, 산소 삼십, 음식 삼십일, 무게 삼십이, 다섯 개의 스탯이 높게 나왔습니다. 이름에 다 적기엔 제한이 걸립니다. 간략하게 높게 나온 스탯만 적겠습니다. 이백십이 레벨 공격력, 기력, 산소, 음식, 무게. 또 다른 이백십이 레벨도 동일한 스탯이 나왔는 줄 알고 이백십이, 공, 기, 산, 음, 무. 이백팔 레벨 무게가 삼십이가 나와야 되는데 삼십이 나왔습니다. 이백팔, 공, 산, 음, 이입니다. 이때 뭔가 잘못된 걸 느꼈습니다. 바로 이백십이 레벨 무게가 삼십이여야 되는데 삼십사입니다. 족보를 보면 돌연변이가 발생되었습니다. 돌연변이가 생긴 수치는 교배 시 승계됩니다. 지금 진행하는 교배에 돌연변이가 붙으면 나중에 돌연변이 작업을 할 때 손해가 발생하기 때문에 사망시키겠습니다. 한 마리를 제외하고 아홉 마리 모두 원하는 스탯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후 이 세대는 대략 육십 마리 정도 교배했습니다. 원하는 스탯을 가지고 태어난 공룡은 일곱 마리 정도 됩니다. 다음 삼 세대 교배를 위해 교배 일 세대와 원하는 스탯이 나온 이 세대를 정리했습니다. 교배 진행을 위해 미리 S 플러스 뮤트를 사용해 성별을 변경해 두었습니다. 이 세대 공산 음무 이 다섯 개의 스탯을 물려받은 암컷 세 마리입니다. 이 세대 공채 산음무를 물려받은 암컷 세 마리입니다. 이 세대 공기 산음무를 물려받은 수컷 한 마리입니다. 일단 교배부터 진행하겠습니다. 근공, 산소, 음식, 무게는 암컷, 수컷 모두 똑같기 때문에 무조건 물려받은 공룡이 태어납니다.
서로 다른 부분은 이속, 체력, 기력입니다. 세 가지 스탯, 이속, 체력, 기력만 생각하면 수컷 기력과 암컷 체력이 교배해서 기력과 체력이 높은 스탯을 물려받은 아르젠은 네 마리 중에 한 마리가 태어날 확률입니다. 수컷 기력과 암컷 이속이 교배해서 기력과 이속이 높은 스탯을 물려받은 아르젠은 네 마리 중 한 마리가 태어날 확률입니다. 삼 세대 수정란 여섯 개입니다. 이백십팔 레벨 이속을 제외하곤 모두 높은 수치를 물려받은 아르젠입니다. 이백십이 레벨 이속과 체력이 낮습니다. 여섯 마리 중 한 마리만 성공하고 나머진 실패입니다. 삼 세대 수정란 스물여덟 개를 모았습니다. 여섯 마리 실패입니다. 누적 열한 마리 실패입니다. 누적 열일곱 마리 중에 세 마리가 이백십팔 레벨입니다. 이백십팔 레벨 체력을 제외하고 모두 높은 스탯을 물려받았습니다. 누적 스물세 마리입니다. 이번엔 이백십팔 레벨이 두 마리 나왔습니다. 이백십팔 레벨 이속을 제외하고 모두 높은 스탯을 물려받았습니다. 누적 스물여덟 마리입니다. 이백십육 레벨 이속을 제외하고 모두 높은 스탯을 물려받았습니다. 총 스물여덟 마리 중 여섯 마리가 원하는 스탯을 물려받은 삼 세가 태어났습니다. 편차가 조금 있지만 네 마리 중 한 마리의 확률에 많이 벗어나진 않습니다. 시간이 흘러 삼 세대 성장이 완료되고 사 세대 교배를 위해 정리했습니다. 삼 세대 이백십팔 레벨 공기 산음 무이입니다. 체력 이십육입니다. 삼 세대 이백십팔 레벨 공기 채산 음무입니다. 이속 이십삼, 사 세대 이속 이십구와 체력 삼십이를 물려받은 이백이십사 레벨 아르젠이 태어날 확률은 네 마리 중 한 마리입니다.
사 세대 수정란 두 개입니다. 쌍둥이까지 태어나 이백이십사 레벨 세 마리입니다. 모계 혈통 사, 부계 혈통 사이고 돌연변이는 발생하지 않은 아르젠입니다. 이백이십사 레벨 셀레스티얼 아르젠이 완성되었습니다. 다음 영상은 돌연변이 교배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